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은 조금씩 기대감이 올라오면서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외인 그리고 기관의 매수세가 두드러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여지는데 미국에서 90일 관세 협상이 나왔지만 한 가지 빠진 게 있죠. 바로 요 태양광 우회 덤핑 관세는 유지가 되는 모습. 그리고 대선 후보의 햇빛 연금 이슈까지 나오면서 이 태양광 관련주들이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정부가 요 재생에너지 비중 확대를 위해서 공영주차장 8천여 곳, 8,000개가 아니라 8천여 곳의 태양광 설치 의무화에 나서면서 이슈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 4월 12 물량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던 바로 SDN, 요 SDN. 내일부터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지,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바로 여기 요 금맥 종목, 그리고 다음날 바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요 종가 베팅 종목들도 제가 이 종가 베팅 종목들도 매일매일 제 텔레그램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시장에 맞는 투자를 하셔서 돈 많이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SDN 보겠습니다. 뭐 뉴스나 이슈 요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요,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면은 우리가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대시세 종목을 바닥에서 잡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SDN 차트를 좀 볼게요. 일봉 차트를 딱 보면은 일단 N자형 나왔어요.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요 라인을 좀 못 올리지는 못했다. 올리지 못했다. 요걸 딱 뚫어주면 뭐가 나옵니까? 제가 볼 땐 여기서 올라가는 모습 나올 겁니다. 좀 큰 상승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241선 딱 버텨내면서 다시 올라왔거든요. 기존의 자리도 241선, 지금 자리도 241선. 요런 거는 차트 분석으로 해놓으면 확실하게 좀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건 좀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시세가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봉상 역배열에서 올라왔다. 역배열에서 올라오면서 시세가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 가지 더. 바로 요 금맥 차트인데, 자, 금맥 차트에 보면 지난 2024년 8월 요때 어떻습니까? 어때요? 바닥이죠. 그리고 9월, 그리고 11월 딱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매수 타이밍이 나옵니다. 매수 타이밍. 매수 타이밍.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가죠. 1,800원까지 올라갑니다. 1,000원에서 1,800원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방법은 바로 여기 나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 자, 보세요. 금맥을 짚었다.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신호를 보냈다라는 거는 뭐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이잖아요. 그러면 개미털기 구간이에요. 그러면 개미털기 구간 다음에 뭐가 오냐? 급등이 나옵니다. 급등이 나오고요. 급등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 금맥 차트에서는 대시세의 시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에다가 바로 급등의 바로 요 자리. 급등하기 전에 요 자리. 바닥에서 바로 종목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온다. 그거를 딱 잡아주는 게 뭐다? 바로 금맥 차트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차트에서 찾을 수 있는 게 뭐다? 바로 금맥. 뭐냐? 대시세 시점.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 그리고 나서 뭐 나옵니까? 급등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요, 거의 좀 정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 라인 있죠. 요 라인이랑 똑같아요. 요 라인도 딱 오자마자 뭐 나왔어요? 급등 나옵니다. 요런 식으로 잡아가시면 돼요. 잡아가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주식은요, 차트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슈가 뜹니다. 뉴스가 떠요. 그러니까 얘가 선반영이에요. 차트는 선반영이다. 요렇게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차트가 먼저 움직이면 얘 왜 움직이지? 여기서 움직움직하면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얘 뭐 뉴스가 하나 나올 게 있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뭐 하나 안 떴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차트가 선반영이 되고 그 다음에 뉴스가 나오면서 빵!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나옵니까? 매도 타이밍. 요런 식으로 나와요. 요런 식으로. 이게 주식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의 흐름이다. 자, 그러면 현재 구간을 딱 보면 뭐가 보입니까? 일봉상 딱 자리를 보면. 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 라인들 제가 거놨는데 여기에 좀 매물이 많아요. 매물이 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요 구간을 지금 딱 못 찍었어요. 아직 다 올라가지도 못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요거 뚫으면 올라갈 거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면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뭐가 나오냐? 쌍봉이 나온다. 그럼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냐? 여기 밑으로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밑으로. 그러니까 자 보세요. 지금 구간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 다음 봉에서 요 맞고 떨어졌다. 음봉이 떴다. 그럼 뭐가 해야 돼요? 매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갖고 계시면 매도. 그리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 다시 한번 만들면, 지지라인을 딱 만들면 거기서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구간에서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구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SDN 핵심 자료를 좀 따로 준비했는데, 자, 보면은 자, 일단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차트 분석. 이 차트 분석이 들어갈 때는 일봉상 차트 분석이 들어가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은. 그래서 지금은요, 일봉상에서 잡는 타이밍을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여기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시는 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던 간에 이 세력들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세력들이 아직 띄우지 않은 호재 정보들이다. 아직 띄우지 않은 뉴스들이다. 요거 제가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세, 이 대시세의 시점을 잡아주고 세력들의 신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을 제가 따로 넣어놨어요. 요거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어렵지 않아요. 제가 여기다가 넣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요거는 다른 종목들까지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가면서 매수 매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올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이다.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SDN 또는 SD 이런 식으로 한글로 SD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요 핵심 자료 올려놓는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여기 들어오셔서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서 돈 벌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있어요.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요것도 제가 여기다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근데 요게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이게 뭐다? 개미털기 구간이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자, 금맥을 짚고 다시 금맥을 짚고 무조건 상승, 급등, 급등 나온다고 했습니다. 요 급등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매일 시초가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종가 베팅까지 장 막판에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SDN 아니면 SD 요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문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태양광에 대한 이슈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로 요거 햇빛 연금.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농촌에서 태양광 발전으로 벌어들인 이익 일부를 지역 주민에게 나눠준다라는 건데, 사실은 남는 전력, 자, 잉여 전력을 한전으로 다시 보내서 받는 금액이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그거를 늘려서 연금처럼 받을 수 있게 하겠다라는 정책이죠. 저는 근데 이게 나쁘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왜냐면은 친환경 에너지의 비율이 올라간다. 친환경 에너지의 비율이 올라가는 겁니다. 에너지 고속도로와도 좀 같이 엮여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다가 미국에서 관세 협상을 중국이랑 하고 있는데, 이거 90일 협정 맺었죠. 90일. 요 그 관세 협정을 맺었는데 여기서 빠진 게 바로 뭐다? 바로 요 태양광. 요 태양광 덤핑 관세입니다. 자, 우회로 미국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에게는 3500%의 관세를 매기겠다. 요거는 빠지지가 않았어요. 자, 그렇다는 건 뭐냐면 이 태양광 쪽은 우리나라에서 이슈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기회기 때문에 우리나라 태양광 기업들에게는 굉장히 큰 기회다. 그리고 자, 트럼프 1기 때도 취임을 하고 나서 이 태양광 관련주들 있잖아요. 태양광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던 걸로 봐서는 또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럼 결론은 뭐냐면 한국에서도 굉장히 큰 이슈가 나올 수 있으며 미국에서 바로 요 관세 있죠. 관세. 이 관세 압박을 그나마 피해갈 수 있는 테마는 이 친환경 대장 테마인 바로 태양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 태양광 쪽은 제가 계속해서 좀 팔로우하면서 관련 이슈들 나오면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1기 때, 자, 현재 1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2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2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130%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KCS, 요 KCS고 요게 하이젠 R&M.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5759-9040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한다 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